수요예배, 수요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응답과 동행하심을 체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그 본문에는 이제 이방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시선이 좀 하나님의 그리고 예레미야 예언이 확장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왜 이스라엘과 하나님은 나에게만 집중해서 보셔야 될 텐데 왜 다른 곳을 이렇게 말씀하시지 하는데, 이게 사실은 당연한 게 우리 하나님이 크신 하나님이다 말씀하는데 나에게만 집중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오늘도 세계 열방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모든 만물의 왕이고 주관자이고 통치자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세상 만물 그리고 열방의 이방도 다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살고 내가 어쩌면 가진 것으로 사는 그런 세상들이 있죠. 애굽이 그러했어요. 당시를 살펴보면 애굽이 아마 지금 이 시대에 미국 같은 그런 존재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힘들면 애굽으로 도망가고 뭐가 좀 살 거가 있으면 그곳에는 먹을 것이 있어서 다 애굽으로 이민 가서 아메리칸 드림을 꿈꿨던 것처럼 마치 미국을 갔던 것처럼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도 우리가 봤지만 그 남은 유다 백성들이 멸망하고 애굽으로 갔는데, 근데 예언은 그 전에 임했습니다. 멸망하기 전에 임했는데 그게 당시에만 애굽으로 도망갔던 게 아니라 이 멸망당하기 전에 아주 오래 전에, 뭐 따지면 한 1500년 뭐 그 전에도 애굽으로 내려갔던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불러서 내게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말했는데, 그 같은 장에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뭐 때문에요? 기근 때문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알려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오늘 본문에 애굽에 대한 심판의 이야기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그것이 어떤 곳이냐면 지금 대국으로 보이지만 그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세상도 그랬죠. 영국이 이렇게 나라의 중심이 됐던 것 같았을 때, 또 로마가 중심인 것 같았을 때 계속 바뀌었습니다. 미국도 어쩌면 우상을 만약에 숭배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이 열방의 통치자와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그대로 두지 않을 거죠. 그런데 애굽으로 데려갔을 때 아브라함도 보지만 요셉의 때 우리가 애굽으로 팔려갔던 것을 보게 되지요. 그리고 총리가 되니까 사람들이 다 거기서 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애굽에서 잠시 피해서 살 수 있게 하셨지만 알려주시고자 했던 강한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그곳은 너희가 떠나야 될 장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은 출애굽해서 우리 눈에 보이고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고 잠시 보기 좋았던 풍족해 보였던 곳은 거주지가 아니라 잠시 스쳐가는 여행지와도 같다. 우리 인생은 순례자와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곳이 애굽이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또 잠시의 낙을 누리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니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 열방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그에 대해서 심판할 수밖에 없고 그들이 계속해서 의지했던 것들을 하나님은 멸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저들에게 알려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모든 나라, 모든 민족, 모든 백성을 구원도 하실 수 있지만 심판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만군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어쩌면 하루아침에 시작되는 우리 인간의 문제도 아닌 것 같아요. 내가 피할 곳, 늘 우리는 정해둡니다. 내가 도망갈 곳을 정해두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은 애굽이 2절에 보니까 바벨론에게 패합니다. 바벨론에게 패했을 때 애굽 왕 바로느고 군대에 대한 말씀이다. 그 패하고 나서 하나님이 또 그들에게 당연히 말씀을 줄 수 있어서 말씀을 하는데 역시 이것을 전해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저 우리가 의지했던 나라 영원한데 도움이 안 될 수 있구나. 내가 의지했던 것이 저렇게 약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의존의 상대가 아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무슨 말 합니까? 저들이 패할 수 있다는 것을 딱 보는 순간 야, 하나님만이 우리의 절대 의존자이시구나. 하나님만을 우리가 의지해서 떠나서는 안 되는 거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견고함이, 부함이, 눈에 보이는 기쁜 일이 보여도 하나님이 없다면 그것은 반드시 신기루와 같이 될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저들은요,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것이죠. 그곳에 인생의 그리고 미래를 걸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오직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그 삶을 내어 맡길 수 있는 분이다라는 것을 알고 우리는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권자이신 하나님에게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한다면 이 다시 혼란스러운 시대 속에서 오직 주님의 능력으로 회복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3절부터 내용을 보면 이제 애굽이 힘이 있잖아요. 방패도 있고 그 애굽은 진짜 농기구 하나 제대로 변변치 못했을 텐데 말과 병거가 있었어요. 어마어마한 병력이었죠. 그 고대의 말이죠. 그래서 막 싸워서 이제 바벨론이 내려오니까 싸우라고 합니다. 너희도 방패, 뭐 칼, 뭐 안장 쥐고 투구 쓰고 창 갈고 나가서 싸워라. 그런데 어떻게 됐냐면 이 애굽이 다 엎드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브라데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러진다 6절 후반부에 얘기합니다.
이 창피를 당하는 거예요. 내가 의지했던 그 군대 권력 힘이 바벨론의 더 센 나라가 등장해서 없어져요. 그럼 저들이 의지했던 강물, 7절과 8절의 강물을 얘기하고 애굽의 나일강을 불어남 출렁임 같고 그 땅을 덮어 멸한다. 무슨 말을 할까요? 애굽의 나일강은 최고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거에 일어나서 저들을 멸절시키는 도구가 되어 역시나 저들이 의지했던 그 나일강조차도 저들을 죽이는 무기가 된 그런 것이죠. 출애굽 당시 10가지 재앙의 가장 첫 번째가 나일강이었어요. 저들의 젖줄이라고 말하죠. 그런데 그게 피로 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게 첫 번째 재앙인데, 그런데 10가지 재앙이 끝나고 나서도 저 남은 병력이 어디에 수장되냐면 바로 홍해 물에 수장이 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보여줘야 될 것이 그거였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큰 강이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든 살 수 있다라고 말했던 그것으로 말미암아 저들이 멸절당할 수 있다라는 게 분명하게 8절에 있습니다. 정신없이 달려서 너희들이 저들을 대항해 보아라 이렇게 하지만 창피를 당하는 이야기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모든 의지했던 나에게 풍요를 줄 수 있다는 그것으로 죽임을 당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저들에게 경고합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가장 의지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아닌 그것은 지금 내게 풍족해 보여도 올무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어쩌면 가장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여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의 능력에 기대는 우리가 그런 간절함이 있는 기도를 하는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보는 10절에서 12절 말씀을 보면요. 저들이 이제 다쳤잖아요. 그래서 제물이 되는 것처럼. 그런데 이제 11절에 처녀딸 애굽이여라고 하나님 말씀하면서 길르앗에 가서 향료를 이제 유향을 취해서 바르라는 거예요. 그냥 그 기름들이 내 치료의 기름들이었어요. 그런데 11절에 보니까 효력이 없어서 낫지 못한대요. 이거는 한 번 더 비참한 형국이에요. 분명하게 모두에게 능력이 있는 게 나에게는 효염이 미치지 못하는 것은 이게 참 참담한 일이에요. 아픈데 약을 먹어도 낫지 않는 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소용이 없어요. 있으나 마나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기를, 교회 많아요. 예수 믿는 자 많아요. 예수님 불러요. 그런데 어떤 이에겐 예수님의 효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오늘 우리가 그런 것에 간절히 기도하기를 세상의 교회들이 예수의 이름을 부른 모든 자가 그 능력을 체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일에 성경 공부를 하고 하나의 미션으로 이 찬송가나 복음성가를 이제 제가 은혜 받고 좋아하는 걸 올리기로 해서 이제 단체 톡방에 올리기 시작해서 저도 한 곡을 올리고 그것을 이제 듣다가 밑에 댓글을 우연히 봤는데 그 댓글을 보고 제가 이제 조금 이렇게 충격을 받았어요. 먹먹해지는 댓글이 이렇게 나왔어요. 내가 만약에 주님을 몰랐더라면 점점점 그러면서 삶을 포기했을지도 점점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내가 만약에 주님을 몰랐다라면 삶을 포기했을 텐데 점점. 이유를 아니까 제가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모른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가장 효염이 있는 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예수의 이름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 효염이, 그 능력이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서 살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그렇게 우리 주의 이름의 능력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할 수 있는, 내가 만약에 주님을 몰랐더라면이 아니라 내가 가장 주님을 잘 아는 사람으로 살 수 있기를 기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그 이름의 능력을 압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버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그러나 곤고하며 연약하고 무지합니다. 주님 다시 한번 알려주시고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알지 못하는 시대에도 그 세대 다 모두 다 하나님 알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크거나 작거나가 아니라 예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들이 모인 모든 교회들이 주의 능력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능력이 나타나 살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 가운데 주님의 능력을 뒤로하고 세상으로 달려나가는 자들의 발걸음을 멈추어 주시옵소서.